직진합니다. 자동으로 돌리면 이렇게 안 돼요. 앞에 몹 싹 잡아주고, 자, 디트를 많이 가니까 디트 위주로. 자, 여기 앞에 잡아주시고, 일반은 그냥 돌리시는 게 낫죠. 일반 같은 경우에는 그냥 자동으로 그냥 돌려놓고 전설 룬 녹일 때 좋죠. 하고 직진 왼쪽 좌회전 우회전 한 마리 나오고 잡아주고 툭툭툭. 그렇죠. 또 잡아주고 돌아가는 게 아니고 우회전 좌회전 아닌데 좌회전 우회전 좌회전 또 나오죠. 여기 보이죠? 좌회전 우회전. 전설이 원래 좀 길거든요. 엄청 길거든요. 여기서 위로. 여기가 중요합니다. 여기가. 자, 점프하기. 이거 보세요. 지금 점프. 이게 중요한 포인트. 점프. 이게 중요한 거예요. 점프. 여기서 아까 위로 가가지고 점프 점프 해가지고 이리로 바로 오는 거. 요 점프 구간이 맵마다 있어요. 점프 키를 이용해서 점프 점프 보스 지름길 하나 보여드릴게요. 맵 넓은 곳. 여기 5대5 나오는 데 있죠? 5대5가 참 유명해요. 자, 5대5 일반 무기 5대5 보스 나오는데 여기 자동 돌려놓고 항상 이거 체크하시는 거 알죠? 그래야지 여러분들 10판만 도는 게 아니고 있는 만큼 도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스페이스바 눌러가지고 뛴 다음에 짝짝짝 갑니다. 그죠? 자동으로 이제 할 거 아니에요? 이렇게. 여기가 중요해요. 요거 잡고 나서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여기 사다리 있죠? 일로 못 갑니다. 예, 못 가고 이제 계단을 올라가게 되면 길이 있어요. 자, 자동으로 돌리면 일로 간단 말이에요. 일로. 근데 여러분들 여기 짜잔! 이건 몰랐지? 여기 이제 점프 구간 아까 보여준 데 있죠? 딱 계단으로 자동으로 돌면 계속 저기로 가잖아요. 근데 수동은 푼다. 여기서 올라가기, 올라가기, 점프, 뚱뚱뚱뚱, 아래 아래. Oh my god, 너무 야한데요 이거? 잠깐만요. Oh my god, 너무 야해요. 이렇게 올라가면 다시 내려갈 수도 있어요. 두두두 유후. 이건 몰랐지? 아무도 몰랐지? 다시 올라갈 수도 있어요. 우후, 좋고요. 하루 종일 요것만 봐도 되겠네요. 오, yes, come on. 이렇게 올라가면 바로 보스 5대5 지름길입니다. 여러분들 모든 맵에 다 있을 수 있어요. 특히나 짧은 맵은 없는데 긴 맵은 다 있음. 이렇게 해서 5대5 지름길까지. 추천하는 맵은 디트 방어구 괜찮을 것 같고요. 나머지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좀 길다 싶은 곳, 구독 감사합니다.
구독 감사합니다.
길다 싶은 곳은 여러분들이 한번 지름길을 저런 식으로 점프 구간 있죠? 그렇게 하셔서 빠른 파밍 그리고 여러분들의 육성 작업을 응원합니다. 오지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응, 자동할 거야.